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깜짝 놀라셨죠? <laughs> 저희는 지금 방콕에 와 있습니다. 빈 한 달 살기가 끝이 났으니까 또 한 달 살기 후기 해야죠.
그렇습니다. 오스트리아 빈이 어디겠습니까? 크리스마스를 즐기기 가장 좋은 유럽 도시 아니겠습니까? 그 빈에서, 그렇죠.
아, 가장 좋나요? 어, 네.
명실상부 그런 빈에서 크리스마스를 한 달 동안 즐기고 한 달 살기까지 한 후기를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. 한 달 살기 비용, 그리고 생활 물가, 장단점, 그리고 총 평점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네, 그러면 빠르게 인트로로 들어가죠.
네.
저희는 빈에서 일단 어떤 여행을 했는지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까요?
일단 체류기간, 체류기간은 십이월부터 일월 초까지 해서 한 달 좀 넘게 있었어요. 삼십오 일 정도 있었고, 그리고 숙소 위치가 다들 생각하시는 관광지 있잖아요.
네.
거기에서 조금 벗어나면은 이렇게 여의도처럼 섬이 있어요. 그쪽이 완전 배드타운인데 거기서 거주를 했습니다. 대중교통으로 한 이십 분 정도 시내까지. 이벤트는 크리스마스 시즌이랑 New Year, 새해까지 같이 있었기 때문에 행사가 많았죠. 도시 자체에. 뭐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.
행사도 항상 있었지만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이슈들도 좀 있었다.
아, 그치, 그치.
네네.
뭐, 지난 영상에서 <laughs> 보셨겠지만, 뭐, 문 안 열고, 유럽은 또,
칼같이 지키기 때문에 노동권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고 자세하게 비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첫 번째 항목이죠. 늘 시작하는 항목, 주거.
음흠. 역시 또 비싸요, 오스트리아도. 근데 오 주 있었기도 했는데, 이백십만 원 좀 넘게 들었거든요.
근데 건물 자체는 좋았어요, 참.
음, 건물은 완전 초신축이라서, 건물은 진짜 대만족. 겨울인데도 하나도 안 춥고, 오히려 더웠다.
맞아 맞아.
거기 안에 헬스장도 있고, 강으로 바로 이어지는 그런 위치에 있고, 어, 뭐 만족스러웠습니다.
그런 데크 같은 것도 막 바로 걸어서 갈 수 있고. 네, 그 다음은 교통비죠.
교통비는 저희는 택시는 거의 안 타고 오비비에서 티켓 끊어서 샀거든요. 정기권. 둘이서 이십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총 다 해서.
좋은 거는 돈은 좀 크게 썼지만은 정말 교통 걱정을 아예 안 하고 막 다녔어요.
음.
뽕을 빼겠다는 생각으로 뭐 그랬습니다. 그 다음은 생활비입니다. 생활 카테고리. <laughs> 뭐지 뭐지?
이게 삼십만 원 정도 들었는데 또 이번에 또 그 병원에 갔습니다.
네. 아,
아, 감기에 걸려가지고. 감기가 아니라 뭐 아무튼 이거 또 말하기가 좀 그래.
영희씨가 기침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.
어, 그래서 혹시나 뭐 폐 결핵 같은 거 있을까 봐. 양말 사고 장갑 사고 뭐 그랬습니다.
네.
어, 민망하니까 빠르게 넘어가죠.
네, 그 다음은 외식입니다.
외식은 좀 비싸요. 몇 번 안 먹었는데 사십삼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. 아무리 동네 식당을 가도 한 기본 십오 유로 이상은 나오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관광지는 되게 비싸고 그래서 좀 가격이 나갔어요.
나 좀 억울합니다. 뭐 엄청 막 뭘 많이 먹지 못했는데 그에 비해 너무 많이 나왔어요.
왜? 음.
분통. 자, 아무튼 외식은 그랬고, 카페.
카페는 많이 못 갔어요. 왜냐면 저희 집이 배드타운이라서 카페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놀러 나갈 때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한 십팔만 원 나왔습니다.
네. 이게 진짜 빈의 현실입니다. 뭐 관계 없는데 십팔만 원 나왔어요. <laughs> 아무튼 다음은 장보기입니다.
<gasps> 장보기 진짜 많이 나왔다.
장보기가 구십팔만 원, 거의 백만 원.
와우.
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뭐 비싸요. 장보기 물가가 좀 비쌉니다.
음.
유럽은 그래도 외식이 비싼 만큼 장보기에서 상쇄가 되는 게 있는데 여기는 상쇄가 많이 안 되는 느낌?
음, 거의 해먹는 보람이 많이 없다 싶을 정도로 좀 비쌌어요.
음.
아무튼 뭐 그랬습니다. 그리고 문화생활.
저희가 또 뭐 문화인답게 <laughs> 저희 막 클림트 좀 보러 가고 뭐 스케이트도 좀 타고 온천도 가고 해서 한 이십팔만 원 나왔는데 저는 뭐 만족해요.
문화인 아닙니까 저희? 음,
왜냐면은 특히 미술 이런 전시 같은 거는 여기에서만 볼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나는 되게 좋았고 온천도 뭐 괜찮았어.
맞아요.
깔끔하고 넓고 좋았습니다.
빈 오시는 김에 막 그런 음악 공연이나 오페라까지 즐기시는 분은 조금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저희는 거기까지 가지는 않았습니다.
네.
아무튼 총 비용은 그래서 어떻게 되죠? 오 주간
한 달은 아니에요. 오 주 생각해 주세요. 네? <laughs> 많이 나와가지고 사백오십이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
변명하기. 네. 네, 그래서 거의 역대급 많이 쓴 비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꽤 나왔죠? 근데 저희가 진짜 아낀다고 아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뭐가 포함이 안 돼 있냐면 남편이 제 생일 선물로 신발을 사줬거든요. 그거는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한 달 살기 가격 시뮬레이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
네.
지난 회차부터 지금 하고 있죠, 저희가. 새로 도입한.
이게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
일단 저희는 던집니다. 빠르게 한번 가보죠.
첫 번째가 돼지고기, 목살 이런 거. 백 그램에 천사백 원 정도 합니다. 일 유로. 보통 저희가 오백 그램짜리 팩을 사거든요. 한 오 유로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뭐 세일할 때 사면 좀 더 싸고.
네.
그다음에 소고기. 소고기는 스테이크 일 킬로그램짜리 사면은 한 삼만 육천 원? 그래서 이십칠 유로 정도 하는데 먹어보진 못했습니다.
저희는 안타깝게도 맛보지 못했습니다.
맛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.
네.
그리고 생닭. 그냥 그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. 다.
이거, 이거, 이거 빨가벗고 있는 애.
<laughs> 그게 만 천 원 정도 하거든요. 그리고 막 커팅돼 있고 뭐 이런 건 더 비싸요, 사실. 그리고 닭가슴살이 제일 비싸.
닭가슴살 팩 좀 큰 거 사면 진짜 한 칠 유로씩 나옵니다.
그, 그게 한 칠, 팔 유로에 진짜.
어, 한 만 원 합니다.
어, 오히려 닭, 다리살이 좀 더 쌌다.
음.
그 정도 하고 사과 일 킬로그램에 한 사천삼백 원 정도?
음.
그래서 사과는 뭐 나쁘지 않았어요. 그 다음에 계란. 계란은 저희가 한 열다섯 개짜리로 샀거든요, 항상. 그게 사천삼백 원, 그것도 한 삼 유로 정도 합니다.
그 다음이 쌀이죠.
일 킬로그램짜리 둘이서 한 네 끼 정도 먹을 수 있어요. 두 명이서. 일 킬로그램에 한 이천팔백 원. 근데 이게 제일 싼 살이 쌀이에요. 거기 피비 상품. 만약에 아시안으로 간다. 그럼 두 배일 거예요, 아마. 오백 그램인데 두 배일 거야, 가격이. 그치?
맞아.
훨씬 맛있긴 한데 아시안 그 한국 쌀이 뭐 그래도 그냥 냄비밥 해 먹으면은 맛있더라고요. 그냥 똑같아.
어, 늘 다 맛있습니다.
응.
밥맛에 너무 민감하신 분이 아니라면 괜찮을 거예요.
응. 응. 그다음에 빵! 마트에서 파는 빵이 있어요. 유럽은 마트에 빵 코너가 따로 잘 돼 있으니까 거기에 덩어리 빵들 있잖아요.
맞아요.
그게 한 이, 삼 유로 해요. 그것도. 진짜 싼 건 일 점 팔에서 뭐 이 유로, 삼 유로 하고, 그다음에 우유! 우유 일 리터에 이천오백 원.
조금 비쌉니다.
네.
한 오백 원 이렇게 비싼 것 같아요.
음.
다른 유럽 국가보다.
그다음에 맥주.
네.
맥주도 이건 저희가 <laughs> 먹어보지 못했는데 <laughs> 맥주 오백 밀리리터 한 캔에 이천백 원. 근데 마트 맥주치고는 좀 비싼 것 같아.
마트, 마트에서 거의 제일 싼 맥주인데 이 정도예요.
아닌가?
그래서 좀 비싸다고 할 수 있어요.
응.
유럽 오면은 막 로컬 맥주 막 마시잖아요.
그러니까.
그럴 정도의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
응.
제 느낌에 한 달 살면서. 네.
그다음에 코카콜라. 코카콜라 진짜 비싸요. 일 리터에 이천칠백 원?
일 리터입니다.
어, 일 리터.
일 점 오가 아니에요. 그래서 저 좀 슬펐어요. 콜라 비싸서.
왜냐면은 제로 콜라를 그래도 가끔 이렇게 먹었거든요. 자주 먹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진짜 비, 비싸니까 남편도 사달라는 얘기를 안 하죠.
네, 선뜻 말 꺼내기가 거진 저만 먹기 때문에. <laughs> 음.
뭐 좋은 것도 아니고 당당하지가 못한 거지.
그니까 이게 뭐 고기도 아니고. 자, 아무튼 그래서 장보기 한 번 보면은 어느 정도 나오죠, 저희?
진짜 간단하게 뭐 밥, 쌀, 야채, 과일 이런 거 사면 한 십오 유로 정도에서 만약에 공산품 좀 많이 사고 고기를 산다 그러면은 삼십오 유로 정도, 사십 유로까지도 나와요. 확 비싸죠.
예를 들어서 오이가 떨어졌어요. 이렇게 가면은 십오 유로 나오는 거고, 뭐가 아무것도 없어.
어,
그럴 때 가면 진짜 오, 육만 원 나오는 겁니다.
그렇죠. 장보기 물가가 꽤 비쌌다.
그리고 저희가 삼십오 일 있었는데 장은 이십팔 일 봤습니다.
거의 매일 봤다고 치면 돼요. 이십팔 일 중에 칠 일이 왜 빠졌냐? 크리스마스 그 주랑 새해주. 그때는 문 안 열어.
문을 안 열어서 못 갔어요.
그 다음에 카페에서 파는 기본 아메리카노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게 한 오천 원, 오천칠백 원 정도예요. 그것도 좀 비싸죠.
음, 그거 진짜 함정이에요. 와, 삼 점 오 유로 싸다? 다 아닙니다.
어.
오천 원이에요.
삼천오백 원 아닙니다. 유로의 함정에 빠지시면 안 돼. 아니 그걸 알면서도 항상 싸게 느껴진다니까?
어?
삼 점 오 유로 하면은.
유로화에 절여지는 거예요. 자, 아무튼.
그 다음에 라떼나 뭐 플랫 화이트 이런 거 우유 들어간 거 시키면은 한 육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좀 넘게? 그래서 비싸요. 근데 이것도 비싼지 모르고 먹었어요. 사실 저희는 한 막 사, 오 유로 하니까 뭐 사, 오천 원 한국이랑 비슷하다 이렇게 먹었는데 비쌉니다.
음. 음. 그 다음 외식.
다음은 외식이 만약에 동네 근처에 있는 진짜 작은 슈니첼집, 뭐 로컬 식당, 어, 그런 데 가면은 한 만 사천 원에서 이만 천 원 둘이서.
그냥, 어, 김천 느낌이다. 거의 뭐. 음, 둘이서.
어, 이건 괜찮네. 그러면은 동네 식당은 한 사람이에요?
아니야, 한 사람 기준이에요. 한 사람 기준. 네, 한 십 유로, 십오 유로 나오니까.
미친. 미쳤네.
네네.
아, 그랬다. 슈니첼 하나에.
네.
어. 그리고 막 유명 관광지 가면은 삼만 육천 원에서 사, 한 오만 원까지도 나와요. 저희는 그리고 술을 안 먹는 편이잖아요. 근데도 이 정도 나오면은 만약에 맥주 한 잔 하시고 사이드 디시 좀 마시고 이러면은 뭐 진짜 확 올라가지.
천장이 없이 올라갈 거예요.
어. 그 다음에 에어비앤비. 이거를 저희가 어떻게 봤냐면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그냥 사주, 주방 있고 인터넷 있고 집으로 했을 때 필터를 딱 걸었을 때, 근데 제한을 줬습니다. 이천 달러까지 가격 제한.
음. 그 이상은 너무 비싸다고 느꼈어요, 저희도.
어. 사실 그 이상은 그냥 좋은 집일 거야 어차피.
음, 그니까.
예약 가능한 숙소가 서른여덟 개 정도 뜨고요. 빈에서 그게 한 천육십팔 달러에서 천팔백사십 달러까지.
음, 근데 숙소가 막 많진 않아요.
네. 맞아, 많진 않아.
음, 그리고
택시가 우버로 주말 열두 시 기준에서 한 약 이만 원 정도 나와요. 오 킬로미터에.
엄청 비싸진 않았는데 그래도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. 뭐 저희는 대중교통 버스, 지하철 많이 탔으니까. 일반 대중교통 일 회권
일 회권은 딱 이 점 사 유로거든요. 근데 그게 환승이 돼요. 응.
환승연애?
그래서 저희는 한 달권, 그게 오십일 유로입니다.
네, 그래서 한 달 살기 시뮬레이터 이렇게 알려드렸고, 요거 기준으로 본인이 어떻게 생활을 할지 상상을 해보시면 대략적인 가격을 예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빈 장단점으로 넘어가 보죠. 먼저 장점입니다.
일단 빈에 딱 가면은 느낌이 뭐냐면 방 정리 되게 잘하는 애들 느낌.
어,
막 탁탁탁 정돈이 잘 돼 있어.
음.
그런 느낌이라서 그냥 깨끗하고 또 되게 조용해요.
사람들도 조용해.
오, 응.
버스도 조용해. 모든 게 조용해.
진짜 조용해. 근데 말을 안 하진 않거든요?
음.
뭔가 조용해, 느낌이.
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대중교통 타면 다음 역 알려주잖아요.
응.
그것도 되게 차분해요.
아, 맞아.
도나우 엔젤 막 이런 <laughs> 그런, 그런 느낌이에요.
<laughs> 맞아. 맞아, 맞아. 그런 느낌.
아무튼 뭐, 네. 제가 느낀 거는 뭔가 수도고 대도시고 하면 어느 정도 혼란도 있고 막 번잡스러운 게 있거든요.
음,
근데 그게 없어요. 뭔가 잘 계획된 안정적인 도시 같아요.
음. 그게 특히 저희가 관광지 안 살아서 그런 거일 수도 있긴 해요. 완전 배드타운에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긴 진짜 조용해.
그러니까 로컬 분들은 그런 삶을 즐기고 계신 거예요, 지금.
어.
그 정도의 느낌입니다.
그리고 대중교통이 진짜 잘 돼 있어요. 구글맵으로 그냥 확인했거든요. 구글맵에 딱 정확하게 와요. 몇 분 뒤에 온다고 떠 있으면 그때 오고, 그리고 버스 타는 것도 쉽고, 그냥 그래서 그런 거는 외국인이 뭐 써도 어렵지 않게 쓸 수 있었다.
정말 그래서 음, 그리고
그리고 비엔나만의 특색이라고 느낀 게, 빈이 되게 음악의 도시잖아요. 근데 그거를 그냥 말로만 들었는데 버스킹 퀄리티가 그 저희 그 역 이름 뭐야?
달라요.
슈테판 플라츠?
어,
거기에 가시면은 그 버스킹 하시는 그 자리가 있어요. 근데 거기 오시는 분들이 진짜 클래스가 대박이야.
달라요.
막기가 들어도 진짜 와 진짜 잘한다 이런. 거기 막 다양하게 아코디언도 하고 바이올린도 하고 막 그냥 노래도 하고 막 되게 다양하게 하거든요. 다 잘해.
진짜 제가 뻥 좀 못하자면 왜 무슨 교수님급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진짜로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
크리스마스 시즌에 만약에 오신다면은 제가 듣기로는 약간 크리스마스 마켓 중에서도 빈이 제일 예쁘고 크고 화려하고 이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걸 즐기기에 굉장히 좋고, 뭐 일단 어딜 가나 막 반짝반짝하고 예쁘니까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오랜만에 크리스마스 느낌을 제대로 느꼈다. 아, 그리고 저희 루마니아 전 숙소 호스트도 원래 여기서 와서 만나기로 했거든요.
음, 맞아.
근데 그때 뭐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서 못 오긴 했는데 유럽인들도 여기로 오고 싶어하는 크리스마스 때 그런 곳입니다.
맞아.
제가 추천드리는 걸로는 완전 크리스마스 때는 조금 별로예요. 왜냐면은 많이 닫아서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 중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그 뒤는 조금 저는 비추.
거기까지가 장점이 될 것 같고요. 단점은 한번 얘기해 볼까요? 뭐가 있는지?
단점. 단점 일단 물가죠. 물가.
<laughs> 토 나옵니다.
보셨겠지만 <laughs> 너무 비싸서 그냥 뭘 하고 싶은 생각이 잘 안 들어.
맞아요?
장보기 물가도 비싸고, 그리고 음식이 사실 뭐 슈니첼이랑 뭐 유명한 게 뭐 소세지 정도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맛있긴 한데 뭐 대단하게 맛있을 수, 맛있을 수가 없는 음식이라서 좀 단조로워요. 딱 한두 번 먹어보면 끝이다. 그런 게 조금 아쉬웠고, 그리고 일요일에 쉬거든요. 마트나 이런 게. 그래서 일요일에만 여는 마트가 있어요. 두 군데 정도 있어요. 그래서 거기를 찾아서 가셔야 되는데 거기 가시면은 진짜 박 터져 막 이러고 막 지나가야 돼. 막 이렇게 하고 카트 밀 생각하면 안 되고 뭐 살지 딱 정해서 딱딱딱 사고 나오던가 아니면은 그냥 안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음.
전날 미리 장을 보시던가. 슈테판 대성당에 있는 빌라 꼬르소라고 있거든요. 빌라 꼬르소랑 프라터 프라터 역에 있는 빌라 좀 큰 게 있어요.
음.
거기는 일요일에 엽니다. 그나마 꼬르소가 좀 괜찮아요. 꼬르소는 그래도 너무 관광지라 로컬들이 거기까지 잘 안 오거든요.
음.
그래서 차라리 꼬르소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
맞아요.
그리고 빌라 꼬르소 자체가 좀 괜찮아요.
고급 마트예요, 조금.
음, 빌라? 또 뭐 빌라 뭐 있는데요?
플러스.
플러스 빌라 꼬르소 이렇게 있거든요.
네.
꼬르소라고 해서 무조건 비싼 건 아니고 더 얹어지는 거예요, 제품들이.
선택지가 더 있어요.
빌라에 있던 거에서 조금 더 고급 더 있고 더 있고.
음. 그래서 뭐 장단점이랑 가격이랑 다 한번 알아봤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평점을 드릴 차례죠. 오스트리아 빈, 저희의 한 달 살기 평점 어떻게 되시나요?
빈. 사실 저는 빈을 진짜 기대를 많이 했어요. 갔다 온 사람이 되게 막 낭만의 도시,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
음.
그래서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저는 그렇게 막, 막 <laughs>
<laughs> 어? 빈 귀 막아.
점수가 한 삼 점 팔 점.
음.
유럽을 막 처음 갔어.
음.
그러면 되게 좋았을 것 같아.
맞아.
근데 이미 조금 많이 본 상태에서 유럽 음식도 많이 먹어보고 건물들도 많이 보고 한 상태에서 갔을 때는 예쁘긴 예쁜데 그냥
음, 그치. 특히 한 달 살기 관점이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 있어요.
음, 음,
이게 막 삼 박 사 일 갈 거면 저희도 너무 좋았을 것 같긴 해요.
음. 한줄평은 제가 느낀 빈은 모범생들의 도시. 왜 이걸 느꼈냐면 여행을 하는데 여행하는 느낌이 잘 안 들어요.
사는 느낌이요?
어, 사는 느낌이고 편하고 그냥 쉽게 적응이 되거든? 뭔가 익사이팅한 게 없다.
음.
나를 막 흥분시키는 도파민을 막 자극시키는 그런 게 없어.
맞아, 맞아.
그런 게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해요. 근데 그런 거를 좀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냥 이렇게 편안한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물가 감당만 가능한 사람들이라면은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아.
맞아. 저의 한 달 살기 평점은 삼 점 칠 점입니다.
어, 좀 낫네요.
좀 낮은 편이고 전체적으로 약간 하향 조정을 좀 해가려고요. 너무 그동안 <laughs> 구름 속에 살았던 것 같기도 해. 한 줄 평을 하자면은 <laughs> 진짜 교과서 같아요. 뛰어난 시스템을 갖춘 이상적인 유럽 대도시입니다.
그래, 딱 이거야.
이 이상의 막 매력이 철철 넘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저희한텐 그랬어요.
음.
음.
근데 만약에 저희가 소도시나 이런 데 갔으면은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막 자연으로 유명한 데도 많고 되게 아름다운 도시들이 많잖아요. 유명한. 근데 빈 자체는 그냥 도시 도시 느낌이기도 하고
되게 안정적이에요. 규칙이 되게 잘 지켜지고 있고,
어, 좀 더 마일드한 버전의 독일?
어, 맞아.
독일보다는 조금 더 뭔가, 뭔가가 있고 조금 더 저한테는?
음, 매력이 있고, 음, 같은 언어도 쓰고 뭐 이렇게 어, 그런 것 같아요.
저한테는 좀 더 예쁘고 그런데 어, 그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느끼기엔 그랬습니다.
아무튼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오스트리아 빈 한 달 살기 후기를 맞춰봤고요. 저 이제 다음 영상은 어떻게 되죠?
저희가 오랜만에 또 방콕에 왔는데 지금 난리가 났어요. 너무 흥분된 상태예요. 저 지금 아 맛있는 게 너무 많아.
지금
그래서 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막 그 지도에서 맛집 찾고 다 있고 그랩푸드에서 아침 뭐 먹을지, 저 원래 아침 안 먹잖아요.
도파민 최대치
아침 먹고 싶어가지고 막 장바구니에 가게를 한 열 개 정도 어, 여기서 남편 뭐 고르라고 <laughs>
그 저장해놔. <laughs> 저 눈 뜨면 막 뭐가 다 주문 준비가 돼 있어. 결제만 하면 돼.
뭐 그런 상태입니다.
그래서 그런 방콕 여행 영상을 조금 더 올릴 예정이고, 이야,
저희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는 거 먹으러 갈게요.
명륜진사갈비 갑니다. <laughs> 방콕에 새로 생겼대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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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으로 즐겨요.
한국에서 안 가봄 사실.
어.
둘 다 안 가봄.
명륜진사갈비.